안녕하세요, 쏘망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새로운 식물들을 데려오는 날이에요. 베란다에 있던 식물들을 정리하고 빈 화분들을 꽃집에 가져가서 어울리는 식물을 구매하려고 합니다. 화분을 가져가서 고르면 그 자리에서 바로 분갈이를 해주신다고 해서요. 같이 가서 식물을 고르고 또 이 빈 화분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화분들이 도착했습니다. 짜잔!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궁금한데요. 빨리 같이 뜯어볼까요? 여러분, 진짜 아까의 그 빈 화분에서 엄청난 발전이지 않나요? 지금 계속 뜯고 있는데 이 로즈마리가 향기가 지금 계속 나고 있어요. 향기가 너무 좋아요. 고기에다가 먹을 로즈마리 이것도 와, 진짜 예뻐졌다. 여기에 엄청 예쁘게 돌이랑 울타리도 있고 숲처럼, 숲에 있는 작은 집처럼 이렇게 예쁘게 해주셨어요. 진짜 너무 예쁘죠? 에? 헉, 이거는 또 돌 색깔이 다르네요. 귀여워. 지금 뜯다 보니까 이렇게 다육이가 대부분인데요. 다육이 말고 다른 식물들을 넣고 싶었는데 화분들이 다 조그마다 보니까 다육이에 더 적합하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다육이들을 더 많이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엄마가 원래 다육이들도 좀 몇 개 가져와 이렇게 했었는데 아주 엄마 마음에 쏙 들겠어요. 이렇게 다육이가 많아가지고. 이거는 분갈이용 흙이에요. 흙을 두 종류를 제가 샀거든요. 두 종류를 사라고 해서 둘 다 분갈이용 흙인데 뭐가 마사토지? 뭐 하나가 마사토라고 했는데. 아, 여기 마사라고 써있구나. 얘가 마사. 마지막!
자! 마지막은 이 큰 거. 짜잔! 얘는 이렇게 꽃도 핀다고 했어요. 너무 예쁘죠? 로즈마리는 진짜 향이 엄청 강해서 너무너무 좋고 다른 애들도 정말 예쁘게 분갈이가 되었습니다. 아까 그거에서 이렇게 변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따가 분갈이를 할 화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신문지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핑크 색깔? 보통 꽃을 사면 비닐이나 포장지 등을 이용해서 포장을 해주시는데 여기에는 물론 그렇게도 포장이 가능하지만 그날 그날 좀 저렴하게 나온 절화들을 저렴하게 판매하시고 대신 이 신문지를 이용해서 포장을 해주세요. 그냥 신문지에 꽃 넣어가지고 돌돌돌 말아가지고 주시는데 저는 오히려 포장지로 막 이렇게 한 것보다 신문지로 싸서 주는 게 더 좋더라고요. 오늘도 이렇게 사고 꽃을 서비스로 신문지에 돌돌돌 말아서 주셨거든요. 그건 제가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이런 화분을 샀습니다. 이런 화분을 3개를 샀어요. 사실 저는 이걸 처음 보고 좀 크다고 생각했거든요. 왜냐면 제가 구매한 그 모종은 보통 모종 사면은 들어있는 그 화분 크기 있죠? 한 이 정도? 한 이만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작은 화분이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정도 크기여도 괜찮겠다 생각을 했는데 허브들이 좀 빨리 자란다고 하더라고요. 뿌리도 많이 내리고 금방 분갈이를 해주는 것보다 이렇게 미리 큰 화분에 심어주면은 그런 수고로움을 덜어줄 수 있다고 해요. 아까 서비스로 주신 그 꽃은 바로 요건데요. 근데 오늘 밖에 비도 오고 비를 맞아서 제 머리가 이렇게 엉망진창인 것처럼 이 꽃도 아까 비를 좀 맞고 했더니 이파리들이 좀 망가졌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와서 그런 거 좀 잘라내고 꽃은 꽃입니다. 화병에 물을 넣고 줄기 끝에 사선으로 좀 자른 다음에 다 넣어줬어요.